자, 알파벳 다섯 개 중에 D Y, D Y, N Y, P Y, P Y. 자, 끝에가 Y로 끝나면 E. 근데 Y 자체가 E. 자, C로 시작하니까 키읔. W 모르죠? 우입니다. W는 우. 다음 S는 시옷, H는 히읗, P는 피읍. 자, A니까 에 발음. 다음에 니은이니까 can. 다음 W랑 이제 I가 합쳐지면 I가 E. 다음 N이니까 니은. 다음 S니까 시옷 썼으니까 U가 어고 N이니까 니은. 다음 A니까 에 발음. 다음에 또 피읍이니까 핍. 다음 U니까 어. 다음 또 피읍이니까 펍. 자, 이렇게 해서 자, 끝에가 D. 다음 얘는 D. 그러면 candy, windy. 다음 니니까 선니 이러면 안 되고 sunny입니다. Sunny. 다음 happy. 다음 puppy.